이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의 삼각함수인데, 자, 이 개념은 뭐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 사분면에 있는 예각에 대한 삼각비는, 삼각함수는 삼각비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치? 우리 중학교 때 했던 삼각비표라는 게 존재하잖아. 어디서부터? 영 도부터 구십 도 사이에 있는 값들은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일 사분면, 즉 예각 말고 이 사분면이나 삼 사분면이나 사 사분면에 있는 나머지 각들을 구하고 싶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구하느냐? 예각을 제외한 둔각의 형태들이 나왔을 때는 걔를 어떻게 예각화할까가 가장 중요한 거야, 얘들아. 어떻게 예각화할까? 자, 그래서 우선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단위 원 안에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세타라고 하는 동경의 x좌표와 y좌표를 그냥 x, y라고 했어. 그럼 이거에 의해서 우리는 sin 세타는 이 빗변의 길이가 얼마냐면 일이지, 그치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sin 세타는 결국 뭐가 돼? 그냥 y, 일분의 y니까 코사인 세타는 일분의 x니까 x, 탄젠트 세타는 얼마가 돼? 음, x분의 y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근데 이 동경을 얼마만큼 회전시킨 거야? 백팔십 도만큼 회전시켰어. 그러면 두 동경이 어떻게 되겠어? 일직선상에 있겠지, 그치? 얘를 백팔십 도만큼 회전시켰을 때의 동경의 크기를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할 거고, 맞아요? 오케이? 요 파란색만큼 요만큼 이 세타만큼 빼버리면 이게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만큼 회전시켰다고. 그러면 그 점의 좌표는 원래 P라는 점이 x, y였다면 이 새로운 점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맞아? 왜? 원점 대칭이니까. 그쵸? 자, 그러면 이걸 알고 싶은 거야. 우리는 어떤 값? sin 이 동경 얼마? 파이 플러스 세타. 이거 맞습니까? 오케이? sin 플러스 sin 파이 플러스 세타의 값은 얼마가 돼야 돼? 빗변 일분의 높이는 이 동경에 무슨 좌표 써야 돼? y좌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y, 즉 마이너스 y라고 해줄 거야. 괜찮아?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건 일분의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라고 표현할 거고요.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y니까 그냥 x분의 y 이렇게 표현할게. 그냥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자, 두 번째를 한번 볼게. 두 번째, 이번엔 같은 건데 이렇게 일 사분면에 있는 동경을 세타라고 잡았어. 그쵸? 그럼 얘를 무슨 축 대칭시킨 거야? X축 대칭시켰어. 그러면 이 동경은 뭐라고 표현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현 가능하다고. 그럼 좌표가 원래 x, y였다면 x축 대칭시킨 동경의 좌표는 x, 마이너스 y가 되겠지 얘들아. 그치? 그럼 여기서도 그대로 한번 해보자. 사인 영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쓸게. 그냥 얘는 일분의 마이너스 y니까 그냥 마이너스 y, 코사인 영 마이너스 세타는 일분의 x니까 그냥 x, 탄젠트 영 마이너스 세타는 x분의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x분의 y라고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쵸? 자, 다시 옆에 걸로 돌아갈게. 자, 마이너스 y는 봤더니 뭐하고 같아? 사인 y라는 거 자체가 일 사분면의 각에 있는 사인 세타 맞아 얘들아? 그쵸? 사인 세타 마이너스 마이너스 x는 뭐와 같아? 코사인 세타. 여기는 탄젠트 세타와 같겠지, 그치? 그러니까 잘 봐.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가 그냥 뭐가 되는 거야? 사인 세타가 된다고 생각해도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요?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가 뭐가 돼? 코사인 세타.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가 뭐가 돼? 그냥 탄젠트 세타. 자, 옆에 것도 해볼게. 그대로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겠지, 그치? 맞아요? 자, 사인 마이너스 세타가 사인 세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도 코사인 세타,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도 탄젠트 세타. 앞에 있는 부호까지는 나중에 생각하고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지금 봤을 때 n이 이분의 파이에다 n에다 짝수를 집어넣는 건데 어떤 수들만 집어넣을 거냐면 영, 이, 사, 육 점점점 되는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애들을 집어넣을 거란 얘기야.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다 영 또는 이, 사, 육, 팔이란 짝수를 집어넣으면 지금처럼 동경을 누구 축 기준으로, X축 기준으로 회전시키거나 대칭시켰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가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밑변이나 높이라는 길이가 원래 있던 예각하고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다라는 거야. 뭐만 변화가 있는 거야? 부호만 변화가 있다고 얘들아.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있는데 이 안에 있는 각이 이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단 이 세타라는 건 무슨 각이야? 예각. 영 도와 구십 도 사이에 있는 예각이야. 여기에서 n이 풀마 영 또는 풀마 이, 사, 육, 팔 이라고 하는 짝수들이 들어가면 짝수들이 들어가면 얘네들은 누구 축 기준이다? X축 기준으로의 대칭 혹은 회전이야. 그러다 보니까 사인은 뭘로 나와? 그냥 사인 세타, 코사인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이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세타, 얘는 탄젠트 그냥 세타로 나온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이 앞에 부호는 이 앞에 부호는 이 기존의 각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야. 이 기존의 각에 의해서 부호가 결정된다고. 자, 이렇게 얘기해볼까? 세타 플러스 파이 플러스 세타는 몇 사분면각이야 얘들아? 삼 사분면각. 삼 사분면각에서 삼각 함수의 부호는 얼사탄코. 그러니까 누구만 플러스 해야 돼? 탄젠트. 이 결과 보니까 탄젠트만 플러스 맞아? 그쵸? 자, 사 사분면 각에서의 삼각함수의 부호는 얼사탄코. 누구만 플러스 해야 돼? 코사인. 이 결과 맞아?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처럼 X축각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서는 그냥 사인은 사인으로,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자, 다음 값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 지금은 너네들이 익숙하지 않잖아, 그치? 우선은 뭘로 만들어준다? 어, 육십 분법으로 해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지금은 얘들아 파이에다 뭐 집어넣어? 백팔십이라는 걸 집어넣어도 된다라는 건데, 음, 육십 분법보다는 어쨌든 확실하게 너네들이 좀 더 익숙해져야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사인 삼분의 이 파이라는 것 중에서 우리가 아까 이분의 파이 곱하기 n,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들이 짝수, 영 또는 짝수이기 때문에 결국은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의 형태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에서 가까운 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라고 표현 가능해?
삼분의 이 파이라고 하는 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그쵸? 곱하기 탄젠트 사분의 오 파이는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 맞아요? 코사인 육분의 십칠 파이는 음, 삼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이게 가장 좋겠지, 그치? 맞아요? 어, 선생님, 혹시 이렇게도 가능하지 않나요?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도 가능하지, 사실은. 그치? 근데 이걸 안 쓰는 이유는 왜 그래? 뒤에 있는 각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예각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변환시킬 때 항상 이 뒤쪽에 있는 이 각들이 무슨 형태였으면 좋겠다는 얘기야. 예각 형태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이해가요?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값이 파이, 파이, 삼 파이라는 거는 어느 축각 기준이야? X축각 기준이지, 그치? 그러니까 사인은 그냥 뭘로 나와? 사인 삼분의 파이로 나올 거고요. 그쵸? 이해갑니까? 그러면 부호를 따져야 돼. 그 다음엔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라는 거는 백팔십 도 이만큼 왔다가, 그치? 삼분의 파이란 육십 도만큼 위로 올라가는 각이니까 몇 사분면 각이야? 이 사분면 각이야. 이 사분면 각에서의 사인 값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플러스. 그래서 얘의 부호가 플러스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야. 곱하기 얘도 x축각 기준이니까 그냥 탄젠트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탄젠트 사분의 파이라고 쓰면 된다는 얘기야. 그치? 자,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백팔십 도만큼 왔다가 사십오 도만큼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몇 사분면각? 삼 사분면각. 그럼 얼, 사, 탄. 아, 삼 사분면각에서 탄젠트 값도 플러스. 그래서 얘 부호도 플러스다. 오케이? 자, 얘도 볼 것도 없이 우선 x축각 기준이니까 x축각 기준이니까 뭐가 돼? 그냥 앞에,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상관할 필요도 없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냥 코사인 육분의 파이라고 쓴다고 먼저. 이 앞에가 x축과 기준이면 얘들아 그냥 사인 뒤에 있는 예각, 탄젠트 뒤에 있는 예각, 코사인 뒤에 있는 예각 갖다 쓰면 된다고. 이 예각 앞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관계없다고 얘들아. 이해가요? 오케이? 자, 이래놓고 삼 파이니까 자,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온 거지, 그치? 그래서 위로 육십 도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몇 사분면각? 이 사분면각이야. 삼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라는 건. 오케이? 그럼 이 사분면각에서의 코사인 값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 그러니까 얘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된다고 이제.
자, 이제 얘가 표현이 됐으니까 사인 육십 도 얼마? 사인 육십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탄젠트 사분의 파이, 즉 사십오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코사인 삼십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아, 마지막 플러스네. 어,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네. 음, 아나 모르나 해본 거야. 음. 플러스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는 곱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기 때문에 이 값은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처럼 삼분의 이 파이나 사분의 오 파이나 육분의 십칠 파이 이런 애들은 누구 축 기준으로 잡는 게 더 좋으냐면 항상 X축각 기준으로 잡는 게 좋아. 왜? 굳이 사인을 사인, 탄젠트, 탄젠트, 코사인, 코사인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치? 근데 꼭 이렇게만 기억하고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볼게. 자, 다시 돌아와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각의 형태가 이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의 형태에서 n이 홀수인 경우래. n이 홀수인 경우. 자, n이 홀수인 경우. 그러면 결국 n에다가 풀마 일, 삼, 오, 칠, 구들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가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칠 파이 등등등이 나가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도 돼. 이해가요? 오케이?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만큼 차니까 이분의 삼 파이, 다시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칠 파이. 즉 n에다가 일, 삼, 오, 칠, 구라고 하는 n의 자리에다가 일, 삼, 오, 칠 이렇게 나가는 홀수들을 집어넣을 거다라는 거지. 자, 근데 홀수를 집어넣는다 의미가 뭐냐면 지금 보이는 동경은 몇 도만큼 회전시킨 거냐면 구십 도만큼 회전을 시킨 거야. 구십 도만큼. 그러니까 원래 동경이 세타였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는 무엇이, 뭐가 돼야 돼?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형태가 된다고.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원래 이 길이가 x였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는 그 좌표가 뭐가 돼야 되냐면 높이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y라고 하는 밑변이 돼버린다고. 자, 그래서 이렇게 써볼게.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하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걸 구해 볼 건데, 그때 회전된 동경의 좌표가 마이너스 y, x이기 때문에 사인은 어떻게 해줘야 돼? 일분의 높이니까 x, 얘는 일분의 마이너스 y, x, 얘는 마이너스 y, 얘는 마이너스 y분의 x, 그래서 마이너스 y분의 x가 될 거다라는 거야. 자, 우리의 목적은 항상 뭐야? 이 둔각을 사인, 둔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예각으로 바꾸고 싶은데 위에 보니까 s, x가 바로 뭐와 같아? 코사인 세타와 같은 거야. 그치? 이 값은 마이너스 사인 세타와 같은 거고, 그치? 이 값은 마이너스 y분의 x, x분의 y가 탄젠트이기 때문에 코탄젠트 세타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지. 그치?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y축과 기준, y축 기준이면, y축 기준이면 원래 있던 동경의 x좌표와 y좌표, 즉 밑변과 높이가 어떻게 돼? 서로 바뀌어버린단 말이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인이라는 값은 뭘로 바뀌어버려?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뀐다고. 그래서 얘는 사인은 코사인 세타로, 코사인은 사인 세타로, 탄젠트는 코탄젠트 세타로 바뀌고요. 어차피 부호는 기존의 각에 의해서 여기는 결정되는 거야. 이해가요? 오케이? 자, 지금처럼 봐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게 이사분면 각이니까 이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 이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 이사분면에서 탄젠트 값은 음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지. 선생님, 근데 굳이 이게 필요합니까? 어, 필요하다란 얘기야. 아까 있는 각들은 전부 다 어, 굳이 우리가 y축각 기준으로는 각들을 표현을 안 해. 왜? x축이 더 편하잖아, 얘들아. 왜? 안 변하니까. 하지만 문제에서 반드시 y축으로 표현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인데, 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세타라는 값이 어떤 특수각이 아니라 얘네들을 간단히 하래. 근데 각에 있는 형태들이 무슨 각 형태들이야? 다 둔각 형태들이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특히 이분의 삼 파이라고 하는 걸 봐봐. 얘네들은 x축과 기준으로 각을 변화시킬 수가 있겠다, 없겠다? 없겠다라는 거지. 맞아요? 오케이? 이해가요? 자, 그래서 우선은 분자부터 해결해 볼게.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x축 기준, y축 기준. x축 기준. 그러니까 뭐라고 쓰면 돼? 바로 그냥 코사인 세타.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건 몇 사분면각? 삼 사분면각. 삼 사분면각에서 코사인 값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뀐다고. 맞아요? 더하기 분자부터 확인할게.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x축 기준, x축 기준, 전부 얘네들은 x축 기준이야. 그치? 그럼 고민할 것도 없이 뭐라고 써? 사인 세타 곱하기 얘도 탄젠트 세타 전체의 제곱할 거야. 이렇게. 여기도 고민할 것도 없이 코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 괜찮나? 자, 그리고 부호 계산합시다. 파이 플러스 세타 몇 사분면각? 삼 사분면각에서 사인 값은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세타 몇 사분면각? 이 사분면. 백팔십 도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 사분면각에서 탄젠트 값 마이너스. 하지만 전체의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없어질 거야, 얘들아. 자, 밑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 몇 사분면각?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누구 축 기준? y축 기준. 그러니까 사인이 뭘로 바뀌어나서 나와야 돼? 코사인 세타라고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쵸? 오케이? 자, 이분의 삼 파이는 몇 도야? 이백칠십 도. 그럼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 몇 사분면각? 이 안에 있는 값은 사 사분면각이지. 사. 사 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 음수? 음수. 그래서 뭐부터? 마이너스. 이쪽에 있는 애도 이분의 삼 파이니까 코사인 세타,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가 뭘로 바뀌어야 돼? 사인 세타로 우선 바뀌고요. 그치? 사 사분면 각에서의 얼사탄 코니까 코사인 값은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죠. 이해합니까? 이제 각을 예각화 해놨으니까 풉시다. 얘네들은 마이너스 이게 약분 되네. 그럼 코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더하기, 그쵸? 맞아요? 땅, 땅 하면 얘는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은 뭘로 바꿀 수 있어? 그렇지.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인데, 오, 얘네들이 연결된 거 기억나나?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결국은 뭐가 돼야 돼? 시컨트 제곱 세타. 얘를 넘어간 값이지, 그치? 그래서 이 값이 얼마다? 일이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해가요? 그러니까 기존의 각들은 선생님이 종합해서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쉽게 얘기해서 X축, Y축이 있어, 얘들아. 오케이? 자, 선생님이 어떤 각을 볼 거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 백이십 도, 백이십 도를 한번 기준으로 볼까? 이렇게 동경이 있는데 이만큼의 각도가 백이십 도라고 했어. 오케이? 백이십 도. 그럼 백이십 도라는 각은 두 가지로 표현 가능하거든? 어떻게? 음, 만약에 사인이라는 값만 기준으로 잡을게. 사인 백이십 도를 백팔십 도 마이너스 육십 도라고 표현 가능해? 혹은 똑같은 사인인데 사인을 뭐라고 표현도 가능해? 구십 도 더하기 삼십 도라고 표현 가능하다고. 그럼 얘를 선생님이 쓱 뭘로 표현할 거냐면 호도값으로 표현하면 이런 거야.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얘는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된다고 얘들아. 그쵸? 근데 이는 누구 축각 기준이야? X축각 기준이니까 이 값은 뭘로 나와야 돼? 바로 사인 삼분의 파이로 바로 나온다고 얘들아. 그쵸? 얘는 Y축각 기준이니까 뭘로 나와야 돼? 코사인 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하지만 코사인 육분의 파이나 사인 삼분의 파이나 결과는 어때? 같다라는 거야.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그 결과는 같다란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기본적인 이렇게 각을 표현하는 형태에서는 각 호도값이든 육십 분법이든 나왔을 때 예각으로 바꾸는 문제는 누구 축 기준으로 하는 게 당연히 좋아. X축각 기준으로 잡는 게 훨씬 더 편한 거야, 얘들아. 하지만 지금 이 문제는 X축각 기준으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아, Y축으로 회전이나 대칭을 시켰을 때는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뀐다라는 거를 염두에 둘 수 있도록 합니다. Got it?